안녕하세요, Yelram이에요. 오늘은 청초하고 맑은 느낌의 꾸안꾸 맑은 레드 메이크업이에요. 간단하면서 깨끗한 느낌을 주기 위해 최소한의 화장품으로 메이크업을 해보았으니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Go go! 우선 HUXLEY 커버 쿠션 OWN ATTITUDE 쿠션에서 Pale Dessert 색상으로 피부 화장을 해줄게요. 이 제품은 본품과 쿠션 파우치로 구성되어 있고 케이스는 무광의 깔끔한 디자인이었어요. 퍼프는 슬림한 타입으로 피부의 밀착력을 높이기 좋았어요. 손으로 제형을 눌러보았을 때 많은 양이 나와서 얇게 화장할 때는 한 번만 묻히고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더라고요. 제형은 선인장 시드 오일 함유가 되어 있어 촉촉하고 부드럽게 발리는데 마무리는 세미매트한 느낌으로 표현됐어요. 커버력은 가볍게 발리지만 덧발라도 뭉치지 않게 커버력도 올라가고 피부가 무거운 느낌이 안 들어서 산뜻하게 커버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바를 때 HUXLEY 특유의 시그니처 향으로 은은하게 싱그러운 향이 났고 살짝의 쿨링감이 있어서 피부 진정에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 지속력도 좋은 편이었는데 다공성 파우더로 피부 유분량을 조절해 이십사 시간 long lasting을 돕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사용한 Dessert 색상은 십삼 호에서 십칠 호 정도 되는 손등에서 살짝 어두웠지만 제 얼굴 피부톤과는 비슷한 편이었어요. 이십일 호 쓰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얼굴 전체를 우선 한 겹 꼼꼼히 두들겨 발라줄게요. 다음은 아이브로우. 이 제품은 부드럽게 발리는 대신 살짝 묽어서 발색력은 좋지만 힘 조절을 잘못하면 짱구 눈썹이 될 수 있어서 앞부분은 최대한 힘을 빼고 그려주고 끝부분 위주로 깔끔하게 표현해준 뒤 스크류 브러쉬로 결대로 빗어 브로우도 풀어주고 눈썹 결도 한번 정리해줄게요. 방금 사용한 아이브로우로 애교살 음영도 넣어줄게요. 가운데 위주로 살짝 터치해주고 손으로 자연스럽게 풀어주세요. 다음 색조 메이크업. 색조 메이크업은 피브 제품들로 사용해보았는데요. 너무 맑고 예쁘게 발색이 되어서 청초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하기에 딱 좋더라고요. 총 세 가지 제품으로 하이퍼핏 컬러밤 이 종과 하이퍼핏 컬러 세럼 일 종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보여드릴 제품은 일명 정호연립밤, 비건 립밤이라고 불리는 하이퍼핏 컬러밤인데요. 동물성 원료를 배제하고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한 제품이고 튜브 타입이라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었어요. 색상은 칠링 칠리와 애프터 스커트 색상입니다. 맑고 투명한 발색으로 자연스러운 광채와 은은한 색감이 너무 예쁜 제품이었어요. 먼저 애프터 스커트 색상으로만 색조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애프터 스커트 색상은 형광기 없는 선명하고 맑은 레드 색상으로 피부톤에서 겉돌거나 뜨지 않고 실제 혈색 같은 느낌이 드는 색상이었어요. 입술에 발색했을 때 각질 부각도 없고 광택과 함께 보습감을 주는 제품이었어요. 다음 블러셔로도 사용해볼 건데요. 볼에 먼저 사용할 만큼 양을 묻혀주고 손가락으로 톡톡 두들겨서 블렌딩 해줄게요. 요즘같이 건조한 계절에 보습밤을 따로 사용하지 않아도 촉촉한 느낌으로 색조 메이크업을 할 수 있었어요. 눈두덩이에도 섀도우 대신 컬러밤으로 자연스럽게 생기를 넣어줄게요. 경계가 지지 않게 손으로 두들기며 펴발라주세요. 이렇게만 해도 꾸안꾸 느낌으로 피부 광택은 살리면서 혈색도 돌아서 생기 있어 보이는 메이크업이 된답니다. 급하게 외출하거나 시간 없을 때 하기 좋겠죠? 다음은 하이퍼핏 컬러밤의 칠링 칠리 색상이에요. 부드러운 브라운기가 감도는 칠리 색상으로 평소에 칠리 색상을 좋아하시거나 웜 톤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색상이에요. 우선 입술에 먼저 발라볼게요. 한 번 정도 바르면 은은하게 표현되고 덧바르면서 선명도를 조절할 수 있어서 저는 얇게 두 번 정도 더 발라주었어요. 제가 칠리 색상이 잘 안 받는다고 생각했는데 이 제품은 은은하게 발색이 되고 촉촉한 타입이라 그런지 제 피부톤과 어우러지면서 뜨지 않게 발색이 되더라고요. 이 색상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볼에도 손으로 두들겨 발라줄게요. 확실히 촉촉한 타입이라 매끈하게 표현되는 게 너무 좋았어요. 눈두덩이에도 발라줄게요. 이때 양 조절 팁은 손가락을 바꿔주는 건데 처음에 묻힌 손가락으로 펴주다가 깨끗한 손가락으로 경계를 풀어주면서 마무리해주면 경계지거나 과해지지 않게 발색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주면 두 번째 칠링 칠리 색상으로만 색조 메이크업을 한 메이크업도 완성입니다. 다음 이제 피브 하이퍼핏 컬러 세럼 발색과 함께 진짜 오늘의 메이크업 룩을 보여드릴 건데요. 우선 발색과 제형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리퀴드 블러셔 제품으로 수분 에센스가 오십 퍼센트 함유된 워터 세럼 제형에 수채화처럼 스며들듯이 촉촉하게 표현되는 제품이었어요. 색상은 채도 높은 수채화 핑크 색상으로 쿨 톤 분들에게 찰떡일 색상이에요. 이 제품도 앞에 제품과 같이 블러셔뿐만 아니라 립과 아이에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나왔고 펌프 타입이라 위생적으로 사용하기 좋았어요. 이번에 저는 블러셔로만 사용해 주었는데 촉촉하고 투명하게 밀착되어서 맑은 피부 표현해주기에 너무 좋은 제품이었어요. 아까 알려드린 팁대로 먼저 한 손가락에 묻혀 양쪽 골고루 펴주고 아무것도 묻지 않은 손가락으로 풀어주면서 경계를 없애주었어요. 다음 쉐딩으로 사용했던 옅은 베이지 브라운 색상으로 눈두덩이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때 강한 힘으로 브러쉬를 밀거나 쓸면 바르면서 밑에 발라둔 베이스가 벗겨질 수 있으므로 살짝씩 톡톡 색감을 얹어주듯이 발라줄게요. 언더 쪽에도 힘을 최대한 빼고 자연스럽게 음영을 넣어주고 아까 사용한 쿠션의 잔량으로 애교살에 튀어나와야 할 부분을 살짝씩 터치해 밝혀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볼륨감도 살아나고 메이크업이 깔끔해 보여요.
다음 뷰러로 꼼꼼히 속눈썹을 올려주고 최애템인 에뛰드 마스카라 픽서로 속눈썹 컬 고정과 함께 길이 연장을 살짝 시켜줄게요. 언더까지 꼼꼼히 발라주세요. 다음 또 마스카라 픽서를 사용해줄 건데요. 이 제품은 에뛰드 제품이랑 다르게 섬유질보단 반투명한 블랙 색상의 픽서로 저는 눈썹결 살려줄 때 사용해주는 제품이에요. 하얗게 뜨는 거 없이 내추럴하면서 존재감 있는 눈썹이 완성됩니다. 다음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요. 이 제품은 솔도 얇은 편이고 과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발려서 오늘같이 맑고 투명한 메이크업을 할 때 사용해주기 좋아요. 꼼꼼히 발라주세요. 언더도 해줄게요. 다음 아까 보여드린 애프터스커트 색상의 하이퍼핏 컬러밤을 입술에 발라줄게요. 이 제품이 칠링칠리 색상보다 쿨해서 피터팻 블러셔랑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은은하게 세 번 정도 덧발라 한 톤씩 올려가며 발색해주고 블러셔도 한 번 덧발라 색감을 더 올려줄게요. 이때 눈두덩이에도 잔량으로 한 번씩 터치해 아까 바른 음영에 본래 혈색같이 살짝의 생기와 립과 블러셔를 조화롭게 만들어줄게요. 다음 코끝과 턱끝, 콧등에도 살짝씩 색감을 넣어주어서 진짜 본래 혈색 같은 느낌으로 표현해줄게요. 다음 붓펜 라이너 제품으로 원래 볼의 점을 더 잘 보이게 해주고 투명한 느낌의 메이크업 분위기에는 점이 많은 게 그 느낌을 더 잘 살리는 것 같아서 눈 밑에도 하나 찍어주고 턱 끝에도 하나 찍어줄까 고민했지만 어색할 것 같아서 오늘은 하지 않았어요. 다음 이제 헤어 정리해주고 블러셔가 더 진했으면 싶어서 한 번 더 덧발라주고 콧등도 한 번 더 넣어주고 쿠션 장량으로 경계만 살짝 풀어주면 오늘 메이크업 끝입니다. 이번에 피브와 HUXLEY 제품을 제공받아서 영상을 제작해보았는데 색감이랑 제형도 너무 이쁘고 전체적으로 메이크업 분위기도 만족스러워서 얼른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